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예순아홉 살이 된 박지호라고 합니다. 제 인생이 이렇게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젊을 때는 누구나 그렇듯 저도 나이 들면 자녀들에게 둘러싸여 편안한 노후를 보낼 거라 생각했어요. 하지만 현실은 참 냉정하더군요. 저는 삼십여 년간 인쇄소를 운영했습니다. 작지만 나름 안정적인 사업체였어요. 아내와 함께 아들 둘을 키우며 평범하게 살았습니다. 큰아들은 대학을 졸업하고 외국계 회사에 취직해서 호주로 발령받아 그곳에서 가정을 꾸렸고, 작은 아들은 대학 시절 사고로 하반신 마비 판정을 받아 지금은 장애인 시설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아내는 십 년 전 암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후로 저는 혼자서 인쇄소를 운영했지만 점차 디지털화되는 시대의 작은 인쇄소는 경쟁력을 잃어갔습니다. 결국 예순셋에 인쇄소를 정리하고 퇴직했습니다. 사업을 정리하고 남은 돈과 퇴직금으로 약 일억 오천만 원 정도를 확보했지만 작은 아들의 치료비와 시설 입소 비용으로 상당 부분을 써버렸습니다. 국민연금은 자영업자로서 꾸준히 납부했기에 지금 매달 팔십칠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기초연금은 국민연금이 상대적으로 높아 팔만 원만 받고 있어요. 그래서 매달 고정적으로 받는 금액은 총 구십오만 원입니다. 처음 몇 년간은 적금해둔 돈도 있고 몸도 괜찮아서 괜찮았어요. 집도 삼십 년 전에 구입한 소형 아파트라 대출도 다 갚아서 주거 걱정은 없었거든요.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몸이 예전 같지 않더군요. 예순여섯에 처음 당뇨 진단을 받았고 그 이후로는 고혈압, 관절염까지 찾아왔습니다. 특히 무릎이 안 좋아져서 장시간 걷기가 힘들어졌어요. 예순일곱에는 갑자기 어지럼증이 심해져서 넘어진 적도 있었습니다. 그때 다행히 이웃 주민이 발견해서 큰 사고는 면했지만 혼자 사는 노인의 현실을 처음으로 직시하게 되었습니다. 병원비가 생각보다 많이 들더군요. 건강보험이 있지만 당뇨약, 고혈압약, 관절염 약 등을 매달 처방받으니 본인 부담금만 해도 매달 칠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게다가 정기 검진과 갑작스런 응급실 방문까지 하면 의료비로만 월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은 고정적으로 나가는 셈이죠. 독립적으로 생활하면서도 가끔은 외로움이 몰려옵니다. 특히 밤에 갑자기 아플 때는 정말 막막해요. 한 번은 밤중에 심한 복통으로 백십구를 불러 응급실에 실려간 적도 있었습니다. 그때 문득 내가 쓰러지면 누가 알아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큰아들은 호주에서 가끔 영상통화로 연락은 하지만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작은 아들은 오히려 제가 돌봐야 할 처지고요. 이웃들은 친절하지만 각자 자기 삶이 있어서 도움을 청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동네 복지관에서 주 두 번 진행하는 노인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몇몇 친구들을 사귀었지만 그들도 다 저와 비슷한 처지의 노인들이라 서로 의지하기 어렵습니다. 지호 씨 혼자 지내시기 힘들면 요양병원 알아보는 게 어때요? 복지관 친구 중 한 분이 조심스레 제안했습니다. 처음에는 거부감이 들었어요. 아직 내가 요양병원에 갈 나이인가 싶기도 했고 남은 생을 병원에서 보낸다는 게 너무 슬프게 느껴졌거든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생각해보니 언젠가는 피할 수 없는 선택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양병원에 대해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월 비용이 생각보다 많이 들더군요. 일반 요양병원은 기본적으로 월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가 필요했습니다. 물론 국가에서 장기요양보험을 통해 일부를 지원해 주지만 등급을 받아야 하고 그 절차도 복잡했습니다. 요양 등급을 받기 위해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신청했습니다. 평가사가 집으로 방문해 제 상태를 평가했고 결과적으로 저는 아직 삼 등급을 받지 못했습니다. 일상생활이 불편하긴 하지만 혼자서도 기본적인 활동은 가능하다는 이유였죠. 박 선생님, 지금 상태로는 요양병원보다 재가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담당 복지사가 권유했습니다. 재가 서비스는 집에 머물면서 필요한 서비스를 받는 형태로 방문 요양이나 방문 간호 같은 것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부분적인 지원일 뿐 혼자 지내는 불안함을 완전히 해소해 주진 못했어요. 그래서 다른 대안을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노인주거복지시설인 노인복지주택이나 실버타운 같은 곳도 알아봤어요. 하지만 입주비가 일억 원 이상에 월 관리비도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 들어 저에게는 현실적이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호주로 오세요. 우리가 모실게요. 큰아들이 영상통화에서 제안했지만 이것도 쉬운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익숙한 환경을 떠나 낯선 나라에서 말도 통하지 않는 상황에 적응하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았어요. 게다가 큰아들 가정에 부담을 주는 것도 원치 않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작은 아들을 두고 떠날 수 없었어요. 지호 씨, 우리 같이 주택을 나눠서 살면 어떨까요? 복지관에서 만난 황명자 씨가 제안했습니다. 그녀도 저처럼 혼자 사는 노인이었어요. 어떻게요? 제가 물었습니다. 요즘 노인들끼리 모여 사는 공동생활 가정이라는 게 있대요. 몇 명이 함께 모여 살면서 서로 의지하는 거죠. 비용도 개인이 혼자 살 때보다 훨씬 저렴하고 무엇보다 외롭지 않잖아요. 그 말에 관심이 생겼습니다. 실제로 주변에서도 그런 사례가 늘고 있다고 합니다. 독거노인 세 명에서 다섯 명 정도가 함께 모여 사는 형태로 각자 방은 따로 쓰지만 거실과 부엌은 공유하는 방식이었습니다.
비용 측면에서도 합리적이었어요. 예를 들어 월세 팔십만 원짜리 큰 집을 네 명이 나눴으면 일 인당 이십만 원 정도의 주거비만 내면 되는 셈이니까요. 식비도 함께 준비하면 훨씬 경제적이었습니다. 몇 주 동안 고민한 끝에 황 씨와 복지관에서 만난 다른 두 분과 함께 노인 공동생활 주택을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구청 노인복지과에서 상담도 받고 민간에서 운영하는 여러 공동생활 주택도 방문했습니다. 마침 집 근처에 지자체에서 지원하는 노인 공동생활 주택이 있었습니다. 월 이십만 원의 임대료에 관리비 십만 원 정도면 지낼 수 있었어요. 기본적인 식사와 프로그램도 제공되고 응급상황 발생 시 케어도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문제는 있었습니다. 대기자가 많아 입주하기까지 일 년 이상 기다려야 한다는 거였죠. 그래서 그동안은 다른 방법을 찾아야 했습니다. 다행히 주민센터에서 독거노인을 위한 안전 확인 서비스를 신청할 수 있었어요. 독거노인 응급안전 알림 서비스라는 것인데 집안의 움직임 감지 센서와 응급호출기를 설치해주고 일정 시간 동안 움직임이 없으면 자동으로 담당자에게 알림이 가는 시스템이었습니다. 또한 주 두 번 생활관리사가 방문해 안부를 확인해주는 노인 돌봄 기본 서비스도 신청했습니다. 그리고 복지관에서 진행하는 반찬 배달 서비스도 이용하기 시작했어요. 한 달에 네 번 주 한 번씩 신선한 반찬을 배달해주는 서비스였습니다. 이런 서비스들을 이용하면서 혼자 지내는 것에 대한 불안감이 조금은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니었죠. 그러던 중 동네 복지관에서 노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해보라는 제안을 받았습니다. 비록 몸이 예전 같지는 않지만 가벼운 일이라면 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박 선생님은 인쇄소를 오래 하셨으니 경험이 많으실 텐데 우리 복지관에서 하는 소식지 편집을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담당 사회복지사의 제안에 흔쾌히 수락했습니다. 주 두 번 각 두 시간씩 복지관에 가서 소식지 편집을 도왔습니다. 월 이십만 원의 활동비를 받을 수 있었고 무엇보다 뭔가 사회에 기여한다는 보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소식지 작업을 하면서 새로운 사람들도 만나고 젊은 봉사자들과 교류하는 기회도 생겼습니다. 특히 컴퓨터를 가르쳐주는 청년 봉사자 민수와는 꽤 친해졌어요. 박 할아버지, 요즘 노인분들도 스마트폰으로 많은 걸 하실 수 있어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민수는 저에게 스마트폰 사용법을 친절하게 가르쳐줬습니다. 덕분에 배달 앱으로 음식을 주문하고 택시 앱으로 병원에 가는 법도 배웠습니다. 유튜브로 취미생활도 즐기게 되었고요. 할아버지, 이건 응급의료정보 앱인데요. 지금 복용 중인 약이랑 지병 정보를 여기 다 입력해두면 혹시 응급상황이 발생했을 때 의료진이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 민수가 알려준 앱 덕분에 응급상황에 대한 불안감도 조금 줄었습니다.
정말 세상이 많이 변했구나 싶었어요. 그렇게 한 달, 두 달 지나면서 저는 조금씩 새로운 생활에 적응해 나갔습니다. 정부와 지자체에서 제공하는 여러 서비스를 적극적으로 이용하고 복지관 활동에도 참여하면서 사회적 관계도 조금씩 넓혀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복지관에서 노인 주거 공유 프로그램에 대한 설명회가 있었습니다. 기존의 공동생활 주택과는 조금 다른 개념으로 빈방이 있는 노인 가정과 주거가 필요한 대학생을 연결해주는 프로그램이었어요. 노인은 저렴한 월세를 받으면서 젊은이와 함께 생활하며 안전을 확보하고 학생은 시세보다 저렴한 주거 공간을 얻는 윈-윈 프로그램입니다. 담당자의 설명을 들으며 관심이 생겼습니다. 제 집은 방이 두 개인 소형 아파트라 하나는 비어 있었거든요. 그 방을 활용하면 약간의 수입도 생기고 무엇보다 혼자 지내는 불안함을 줄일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프로그램에 신청서를 제출하고 몇 주 후 간호학과에 다니는 서른 살의 여학생 민지를 소개받았습니다. 그녀는 병원 실습과 아르바이트를 병행하느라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이었고 저렴한 주거 공간이 필요했습니다. 박 할아버지, 제가 간호학을 배우고 있어서 혹시 건강에 이상이 있으시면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요리하는 걸 좋아해서 가끔 같이 식사하면 좋을 것 같아요. 민지의 제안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함께 살기로 결정했습니다. 월세는 시세보다 훨씬 저렴한 이십만 원으로 정했고 공과금은 반반씩 내기로 했습니다. 민지가 들어온 후 집안 분위기가 확 달라졌습니다. 활기가 돌고 웃음소리가 들리니 집이 훨씬 따뜻하게 느껴졌어요. 무엇보다 혼자 있을 때의 불안감이 많이 줄었습니다. 민지는 종종 제 건강 상태를 체크해주고 복용 중인 약에 대해서도 조언해줬습니다. 그리고 주말에는 함께 요리를 하며 식사를 나눴어요. 할아버지, 당뇨가 있으시니 이런 음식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당뇨에 좋은 식단을 찾아볼게요. 민지의 도움으로 식습관도 개선되고 건강관리에도 신경을 쓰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혈당 수치도 조금씩 안정되기 시작했어요. 또한 민지가 집에 있어 응급 상황 발생 시 즉각 대응할 수 있다는 안정감도 있었습니다. 실제로 한 번은 밤중에 갑자기 어지럼증이 심해졌는데 민지가 응급처치를 해주고 백십구를 불러 병원에 동행해줬어요. 그때 정말 함께 사는 사람이 있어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민지도 언젠가는 졸업하고 떠날 테니 이건 역시 임시적인 해결책일 뿐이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여전히 노후에 대한 계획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저는 노인 공동생활 주택 대기 신청을 유지하면서도 다른 방법을 계속 모색했습니다. 특히 작은 아들이 있는 장애인 시설 근처로 이사하는 것도 고려했어요. 그러면 아들도 자주 만날 수 있고 시설의 도움도 일부 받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거든요. 또한 노인 돌봄 종합 서비스를 신청해 방문 요양 서비스도 받기 시작했습니다.
주 세 번 각 두 시간씩 요양보호사가 방문해 집안일을 도와주고 말벗이 되어주는 서비스였어요. 본인 부담금은 월 팔만 원 정도였는데 적은 금액은 아니지만 꼭 필요한 서비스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여러 서비스를 조합해 최대한 독립적으로 생활하면서도 필요한 도움을 받는 방식으로 노후를 설계해 나갔습니다. 그러던 중 작은 아들이 있는 시설에서 반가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시설 인근의 케어 안심주택이라는 노인과 장애인을 위한 특별주택단지가 새로 생긴다는 거였어요. 무장애 설계로 되어 있고 이십사 시간 돌봄 서비스가 제공되는 곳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작은 아들과 함께 입주할 수 있는 세대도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장애 정도와 입주 자격을 심사해야 했지만 이런 기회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희망이 생겼습니다. 제 연금 팔십칠만 원과 기초연금 팔만 원, 거기에 일자리 사업으로 버는 이십만 원, 민지에게 받는 월세 이십만 원을 합하면 월 백삼십오만 원의 수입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생활비와 의료비, 각종 서비스 이용료를 내고 나면 많이 남지는 않았지만 극도로 어렵지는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케어 안심주택은 소득에 따라 임대료가 차등 적용되는데 저와 작은 아들 같은 경우 상당히 저렴한 비용으로 입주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복지사의 도움을 받아 신청서를 제출했고 여섯 개월 정도의 대기 기간을 거쳐 입주 자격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케어 안심주택으로 이사하는 날 복지관 친구들과 민지가 함께 와서 도와줬습니다. 새로운 집은 작았지만 깨끗하고 편리했어요. 특히 욕실에는 안전 손잡이가 설치되어 있고 부엌은 휠체어를 탄 사람도 사용하기 쉽게 설계되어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기쁜 것은 작은 아들과 같은 공간에서 지낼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동안 시설에서만 만날 수 있었는데 이제는 매일 아침 일어나 아들의 얼굴을 볼 수 있게 되었어요. 아버지, 이제 같이 살 수 있어서 좋아요. 작은 아들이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케어 안심주택에서의 생활은 생각보다 훨씬 좋았습니다. 단지 내에 의료지원실이 있어 응급 상황에 대비할 수 있었고 공동식당에서 저렴한 비용으로 영양가 있는 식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다양한 프로그램과 활동이 있어 사회적 교류도 활발했어요. 특히 같은 처지의 이웃들과 자연스럽게 교류하면서 서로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었습니다. 한 층에 사는 이웃 중에는 저처럼 혼자 사는 노인도 있고 장애를 가진 자녀와 함께 사는 노인도 있었어요. 서로의 상황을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어 마음이 편했습니다. 박 선생님, 내일 복지관에서 같이 공예 수업 들으러 가실래요? 지호 씨, 오늘 저녁에 우리 집에서 함께 식사해요. 아들이 생선을 좋아한다고 하셨죠? 이웃들과 이렇게 자연스럽게 교류하면서 삶의 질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혼자 외롭게 살던 시절과는 달리 이제는 언제든 도움을 청할 수 있는 이웃들이 있어 안심이 되었어요. 물론 여전히 경제적으로 넉넉하진 않았습니다. 매달 들어오는 수입으로 생활비와 의료비를 충당하는 게 빠듯했습니다. 특히 새로운 질병이 생기면 의료비 부담이 커져 걱정이 되곤 했어요. 그래도 다행인 것은 장애인 시설과 연계된 케어 안심주택에서는 작은 아들을 위한 다양한 지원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물리치료와 작업치료를 시설 내에서 받을 수 있었고 주간 보호 서비스도 이용할 수 있어 제가 잠시 외출해야 할 때도 안심할 수 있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저의 건강 상태는 조금씩 악화되었습니다. 칠십 살이 되던 해에는 경증 뇌경색으로 두 주일간 입원하기도 했어요. 다행히 초기에 발견해 큰 후유증 없이 회복했지만 이 사건은 저에게 또 다른 경고였습니다. 입원 기간 동안 케어 안심주택의 직원들과 이웃들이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누군가는 작은 아들을 돌봐주었고 또 누군가는 병원에 문병을 와주었습니다. 퇴원 후에도 한동안 이웃들이 번갈아가며 식사를 가져다주고 안부를 확인해 주었어요. 이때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아플 때 도와줄 사람이 없어 두려워했던 제가 이제는 많은 사람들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환경에 있다는 것을요. 요양병원을 알아보던 그 시절과 비교하면 지금의 생활은 훨씬 인간적이고 따뜻합니다. 물론 언젠가는 건강이 더 악화되어 전문적인 의료 케어가 필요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으로서는 이런 공동체 안에서의 생활이 최선의 선택인 것 같습니다. 특히 작은 아들과 함께 있을 수 있다는 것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치입니다. 요양병원에 가면 아들과 떨어져야 한다는 생각을 하면 지금도 마음이 아픕니다. 제 노후는 젊을 때 상상했던 모습과는 많이 다릅니다. 넉넉한 연금으로 여유롭게 살거나 자녀들에게 둘러싸여 편안하게 지내는 모습을 꿈꿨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국민연금 팔십칠만 원과 기초연금 팔만 원으로는 생활이 빠듯했고 아플 때 도와줄 가족도 가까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어려움 속에서도 새로운 방법을 찾아 적응해 나갔습니다. 요즘 저는 케어 안심주택에서의 생활에 꽤 만족하고 있습니다. 작은 아들과 함께 지내면서 서로에게 의지가 되고 단지 내 이웃들과 교류하며 외로움도 달랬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는 여러 사회 서비스의 도움을 받으면서 어느 정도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하고 있어요. 완전히 요양병원에 의존하지 않고도 충분히 존엄성을 지키며 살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노인들이 저처럼 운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 많은 노인들이 여전히 부족한 연금으로 고립된 채 살아가고 있어요. 특히 농촌 지역의 노인들은 의료 접근성도 떨어지고 사회 서비스도 제한적이라 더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복지관에서 만나는 다른 노인들에게 적극적으로 정보를 찾고 서비스를 이용하라고 조언합니다. 정부와 지자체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노인 복지 서비스, 장기요양보험, 노인 일자리 사업 등을 잘 활용하면 적은 연금으로도 나름의 삶의 질을 유지할 수 있거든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외로움을 극복하는 것입니다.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고 의미 있는 활동에 참여하는 것이 건강한 노후를 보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저는 지금도 복지관에서 소식지 편집을 돕고 있고 단지 내 텃밭 가꾸기 모임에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런 활동들이 제 삶에 활력을 불어넣어주고 다른 사람들과 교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작은 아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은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오랫동안 서로 떨어져 있다가 이제 함께 살게 되었으니까요. 비록 그의 장애로 인해 제가 더 많은 돌봄을 제공해야 하지만 그것이 오히려 제 삶의 목적과 의미를 부여합니다. 아버지, 오늘은 무슨 책을 읽어줄 거예요? 작은 아들이 매일 저녁 물어봅니다. 책을 읽어주는 시간은 우리의 특별한 의식이 되었습니다. 비록 그는 서른다섯 살이 되었지만 여전히 동화책을 좋아하고 제 목소리로 읽어주는 이야기에 귀 기울입니다. 이런 소소한 행복이 제 노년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가끔은 호주에 있는 큰아들 가족과 영상통화도 합니다. 두 명의 손주들이 자라는 모습을 보는 것은 큰 기쁨이에요. 직접 만나지 못해 아쉽지만 기술의 발전 덕분에 멀리 있어도 소통할 수 있어 다행입니다. 아버지 건강은 어떠세요? 필요한 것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큰아들이 항상 걱정스럽게 물어봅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괜찮다고 잘 지내고 있다고 대답합니다. 실제로 지금의 상황에 적응하고 나름대로 만족하며 살고 있으니까요. 물론 경제적으로 더 여유가 있다면 좋겠지만 현재 가진 것에 감사하며 살아가려고 합니다. 요즘 저는 지역 노인대학에서 컴퓨터 강좌도 듣고 있습니다. 민수에게 배운 기본적인 스마트폰 사용법을 넘어 이제는 컴퓨터로 문서 작업도 하고 인터넷 검색도 능숙하게 할 수 있게 되었어요. 나이 든 사람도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특히 인터넷을 통해 건강 정보를 찾아보거나 정부 지원 서비스를 신청하는 등 실생활에 유용한 기술을 익히게 된 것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디지털 문맹에서 벗어나니 세상과 소통하는 또 다른 창구가 생긴 느낌이에요. 물론 여전히 건강에 대한 우려는 있습니다. 당뇨와 고혈압이 완전히 나아지진 않았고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건강 문제가 생길 가능성도 높아집니다. 그래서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약 복용을 철저히 하고 있어요. 박 선생님, 오늘은 혈압이 좀 높네요. 약은 잘 드시고 계신가요? 단지 내 의료지원실 간호사가 주 두 번 건강 체크를 해줍니다. 이렇게 정기적인 모니터링을 받으니 건강관리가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초기에 발견하고 대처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단지 내에서 진행하는 노인 건강체조에도 열심히 참여하고 있습니다. 가볍게 몸을 움직이는 것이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된다고 하더군요. 요즘 들어 가끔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만약 제가 젊었을 때 노후 준비를 더 철저히 했다면 어땠을까 하는 거예요. 자영업을 하면서 국민연금만 납부할 것이 아니라 개인연금이나 다른 저축도 더 많이 해두었으면 좋았을 텐데 싶습니다.
특히 인쇄소가 잘 될 때 여유 자금을 부동산에 투자하기보다 안정적인 금융 상품에 분산 투자했다면 지금 연금 수입이 더 많았을 거예요. 하지만 후회해도 소용없는 일이니 지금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을 하며 살아가는 데 집중하려 합니다. 그래도 요즘 젊은 이들에게는 꼭 조언하고 싶습니다. 노후는 생각보다 훨씬 길고 준비하는 것보다 실제 살아가는 기간이 더 길 수 있으니 미리미리 준비하라고요. 삼십 년 넘게 일했는데 국민연금이 팔십칠만 원밖에 안 된다는 현실을 알려주고 싶습니다. 작은 아들이 있어 모든 자산을 사용할 수 없었던 저와 달리 일반적인 노인들은 자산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더 많습니다. 집이 있다면 주택연금을 활용하거나 자녀와 동거하며 생활비를 지원받는 방법도 있고 여유 공간이 있다면 세를 놓는 방법도 있죠. 하지만 근본적으로는 충분한 노후 자금을 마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가끔은 내 삶이 왜 이렇게 됐을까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열심히 일하고 성실하게 살았는데 아내는 일찍 떠나고 작은 아들은 장애를 갖게 되었으며 큰아들은 멀리 외국에 살게 되었으니까요. 하지만 이런 상황을 받아들이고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작은 아들과 함께하는 시간은 제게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의 순수한 미소와 따뜻한 포옹은 어떤 부하도 바꿀 수 없는 행복이니까요. 가끔은 그가 장애를 갖게 된 것이 제 탓인 것 같아 마음이 아플 때도 있지만 지금 이 순간 그와 함께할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하려고 합니다. 아버지, 오늘은 뭐예요? 아침마다 작은 아들이 묻는 질문에 하루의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오늘은 텃밭에 가서 상추도 따오고 오후에는 복지관에 가서 소식지 작업을 할 거야. 비록 소소한 일상이지만 이런 규칙적인 생활이 노년기에 안정감을 줍니다. 무언가 할 일이 있다는 것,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라는 것이 삶의 원동력이 되니까요. 요양병원을 알아보던 그 시절과 비교하면 지금은 훨씬 적극적이고 주체적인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언젠가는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한 상황이 올 수도 있겠지만 그때까지는 최대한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을 하며 살고 싶습니다. 특히 노인 공동생활 주택에서의 경험은 제게 큰 가르침을 주었습니다. 혼자 고립되어 살기보다는 비슷한 처지의 사람들과 함께하면서 서로 돕고 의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거든요. 이런 공동체적 삶의 방식이 앞으로 더 많은 노인들에게 대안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가끔 복지관에서 만나는 다른 노인들 중에는 저보다 훨씬 어려운 상황에 처한 분들도 많습니다. 연금이 전혀 없는 분들, 자녀와 연락이 끊긴 분들, 심각한 질병으로 고통받는 분들 등 다양한 사연을 가진 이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제 상황이 그래도 나은 편이라는 생각에 감사함을 느낍니다. 적어도 매달 구십오만 원의 고정 수입이 있고 작은 아들과 함께할 수 있으며 여러 복지 서비스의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어떤 분들은 연금이 아예 없어 기초연금 삼십만 원으로만 생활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평생 가정주부로 지내신 여성 노인분들 중에는 남편이 돌아가신 후 경제적으로 극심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 분들을 볼 때마다 우리 사회의 노인 복지가 아직 많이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그래서 저는 가능한 한 주변의 어려운 노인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복지관에서 알게 된 정보를 공유하고 함께 신청서를 작성해 주거나 서비스를 안내해 주는 등 작게나마 도움을 주려고 노력합니다. 특히 디지털 기기 사용에 어려움을 겪는 노인들을 위해 제가 배운 컴퓨터와 스마트폰 사용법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이런 활동이 제 삶에도 보람을 가져다 주니 서로에게 좋은 일입니다. 노년의 삶을 살아가면서 깨달은 중요한 사실 하나는 건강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젊을 때는 당연하게 여겼던 건강이 나이가 들면서 얼마나 소중한 자산인지 뼈저리게 느끼게 됩니다. 특히 만성질환을 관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그것이 경제적으로도 큰 부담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실감합니다. 당뇨약, 고혈압약, 관절염 약 등을 매달 처방받는 데 드는 비용과 정기 검진 비용이 적지 않거든요. 다행히 우리나라는 건강보험 체계가 잘 갖춰져 있어 의료비 부담이 다른 나라보다는 적은 편이지만 그래도 노인의 고정 수입 대비 의료비 비중은 상당합니다. 특히 갑작스러운 입원이나 수술이 필요할 경우 그 비용 부담은 더욱 커집니다. 이런 경험을 통해 젊은 세대들에게 꼭 당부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건강할 때 건강관리에 투자하라는 것과 노후를 위한 경제적 준비를 철저히 하라는 것입니다. 특히 국민연금만으로는 충분한 노후 생활이 어려울 수 있으니 다양한 노후 대비책을 마련해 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저는 케어 안심주택에서 작은 아들과 함께 지내며 여러 복지 서비스의 도움을 받아 나름대로 안정적인 생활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언젠가는 건강이 더 악화되어 돌봄이 필요한 상황이 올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때를 대비해 장기요양보험 등급 신청은 계속해서 시도하고 있고 필요하다면 요양시설을 이용할 준비도 하고 있습니다. 다만 가능한 한 오랫동안 작은 아들과 함께 지내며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하고 싶은 것이 제 바람입니다. 요즘 저는 자서전을 쓰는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복지관에서 진행하는 내 인생 이야기 쓰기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었는데 그동안 살아온 이야기를 정리하면서 많은 감정이 올라왔습니다. 인쇄소를 운영하던 활기찬 시절, 아내와 함께했던 행복한 시간들, 두 아들을 키우며 겪었던 희로애락, 그리고 지금의 노년기까지 모든 순간들이 제 인생을 만들어 왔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자서전은 언젠가 큰아들의 아이들에게 물려주고 싶습니다. 할아버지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어떤 삶을 살았는지 알려주고 싶거든요. 비록 화려하거나 성공적인 인생은 아니었지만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 살아온 저의 이야기가 그들에게 작은 교훈이 되었으면 합니다. 노년의 삶을 살아가는 지금 가장 크게 느끼는 것은 감사함입니다.
비록 어려움도 많았지만 여전히 삶을 이어갈 수 있고 작은 아들과 함께할 수 있으며 도움의 손길이 있다는 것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 하루를 건강하게 맞이할 수 있다는 것, 맑은 하늘을 볼 수 있고 신선한 공기를 마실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합니다. 노년이 되어서야 이런 작은 일상의 소중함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않고 건강도 완벽하지 않지만 그래도 저는 오늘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연금 팔십칠만 원으로 시작된 노후 생활이 여러 복지 서비스와 사회적 관계를 통해 조금씩 나아지고 있다고 느낍니다. 앞으로도 많은 노인들이 저처럼 다양한 서비스와 지원을 받아 존엄성을 유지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사회가 노인 복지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여 모든 노인들이 기본적인 생활을 보장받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플 때 도와줄 사람이 없어 두려워했던 날들도 있었지만 지금은 함께 살아가는 공동체 안에서 서로 돕고 의지하며 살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찾은 노년의 새로운 모습입니다. 연금 팔십칠만 원으로 시작된 저의 노후 이야기는 아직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도 감사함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